가성비 남자 전자시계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NAVIFORCE 남성용 방수 전자 손목시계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시계는 인기 있는 실리콘 밴드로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고 심플한 달력 시계로 일상생활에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답니다. 다이얼 직경은 45mm로 크기도 적당하고 50m 방수 기능으로 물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또한 시간, 요일, 날짜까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. 패션과 캐주얼, 스포츠 스타일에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라 남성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오리지널 시계와 선물까지 함께 제공되니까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남성용 최고 브랜드 전자시계, NAVIFORCE 시계를 소개할게요. 이 시계는 럭셔리한 디자인과 5ATM 방수 기능으로 물에 닿아도 걱정 없어요. 실리콘 스트랩이 피부에 부드럽게 닿아 편안하고 달력 기능이 있어 일정을 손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. 케이스 두께는 13.5mm로 얇고 세련되게 착용할 수 있고 다이얼 창은 아크릴 소재로 튼튼해요. 이 시계는 선물로도 딱 좋을 것 같아요. 완벽한 조화를 이룬 럭셔리와 기능성, 이 시계로 스타일을 더해보세요. 이번에 리뷰해볼 제품은 NAVIFORCE의 남성용 최고 럭셔리 브랜드 비즈니스 쿼츠 시계예요. 이 시계는 스테인레스 스틸로 만들어져서 방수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요. 케이스 두께는 15mm이고 밴드 폭은 24mm로 디자인되어 있어요. 또한 다이얼 창 소재는 하드렉스로 제작되었고 모델 번호는 NF9172예요. 이 시계는 매력적이고 기능적인 디자인으로 유명하죠. 고객들은 신속한 배송과 안전한 포장에 대해 만족하며 판매자를 강력 추천하고 있어요. 멋진 디자인과 우수한 품질을 갖춘 이 시계를 통해 여러분의 스타일을 더욱 돋보이게 할 수 있을 거예요.